전도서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헛되다는 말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시작도 헛되고 끝도 헛되다라는 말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원래 전도서의 히브리 제목이 코헬렛이라는 히브리 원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헬렛이 뭐냐면 지혜를 가르치는 교사라고 나와 있어요. 쉬운 말로 말하면 설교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처음에 이 코헬렛을 번역할 때 전도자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린 전통적으로 전도서라고 그냥 사용하고 있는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사실은 설교자입니다. 솔로몬이 저자로 알려져 있죠. 헛되다는 말이 전도서 12장 안에 40번이 넘게 등장을 합니다. 결국은 전도서에서 우리에게 헛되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과연 헛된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과연 그렇게 헛된가? 솔로몬이 말하기를 지혜도 헛되고 능력도 헛되고 일도 헛되고, 흥미로운 것은 앞에 잠언서에서는 지혜가 굉장히 중요하다 가르치잖아요. 근데 바로 뒤에 책 이제 전도서에서는 계속 지혜도 헛되다, 알려고 하면 할수록 헛되다, 뭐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인생은 비관적일 수밖에 없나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그러나 전도서에서 진짜 하고 싶은 말씀은 맨 뒤에 12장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12장 13절과 14절입니다. 인생은 헛된 게 맞다. 하나님 안에서 의미를 찾지 못하면, 이 얘기를 전도서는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노력도 헛되고 지혜도 헛되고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헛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하다. 하나님을 염두에 두지 않는 인생은 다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솔로몬이 말해주고 있다. 하나님 안에서 의미를 찾지 못하면 조금 더 좋은 집 살다가 죽는 거, 어쩌면 우리네 인생이 그렇다라는 거죠. 겉만 보여주려고. 이런 생각이 설교 준비하면서 들더라고요. 목욕 안 하고 향수 뿌리는 인생? 어느 정도는 괜찮겠죠. 화장 막 좋은 거 막 비싼 거 바르고 향수 뿌리고 그러면은 뭐 폼 나겠죠. 근데 목욕 안 하면은 <laughs> 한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장 본질적인 것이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우리 인생이 수고는 하는데 늘 마음이 허전한 거예요. 근데 사실 인생은 허무한 게 아니거든요. 어떻게 알죠? 하나님이 짓고 좋으셨다 그랬잖아요. 너무 좋으셨단 말이에요. 인생 자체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죠. 문제는 하나님 없이 의미를 찾으려고 하니까 인생이 허무하다라는 거죠. 솔로몬이 이 세상 좋은 건 다 경험해 봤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없으면 생각할수록 인간은 한계의 허무, 공허, 비참. 그래서 마지막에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 안에서 의미를 찾아야 돼. 하나님 안에서. 전도서의 큰 그림은 그렇습니다. 인생은 허무하다. 괄호하고 하나님이 없다면, 인생은 허무하다 괄호하고 하나님 안에서 의미를 찾지 못하면, 전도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참 겸손을 배울 수 있고 하나님의 안에서 참 의미를 찾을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